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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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형 뭐야?
한 끼 줍쇼.
어?
아, 형 장난하지 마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한 끼 주시라니까?
어.
예?
진짜 한 끼 주시라니까?
아, 형 왜 그래요 진짜. 형, 나 혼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혼자 이거 둘이, 아니, 야, 너 왜 그래? 야, 휘재야,
와.
아, 형 나
얼굴을 보여주고 가.
아니, 오늘 밥이 없어 집에.
아, 뭐라고?
아, 들어와봐요, 들어와봐. 우리 밥이, 아이 형 알았네.
안녕하세요.
아이,
아니, 모르고, 모르고.
아, 모르는 것 같다니까?
아, 형 들어오세요. 아니 근데 형 밥이 없어. 들어오세요.
와, 연예인이다. 와, 이럴 수가 있다고?
어떻게? 근데 지금 애기들 막 오고 있어요.
어디서?
그 유명한 서준이.
학원에서.
이거 나, 너 저 경기도 있었잖아.
그거 온 지 이 년 넘었어요. 여기서도 슈돌 했어요.
했어?
네.
아, 참, 근데 너 오늘 왜 여기 집에 있어? 안 나가고?
형 집, 집, 집 밖 잘 안 나가요.
안 나가?
네.
근데 너 왜 열어줬어, 방금?
아니 택배인 줄 알았죠.
야.
근데 진짜 우리 밥을 안 해요.
아, 그러니까 알았다고. 그거 어떻게 해?
들어와봐, 밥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알았어. 언제 오는데? 집사람하고 얘기가.
한 삼십 분?
아, 참. 이거 너무 짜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나 몰라, 진짜.
진짜 모르고.
나 너무 놀랬어 지금.
나 한 바퀴 돌다가 올게, 그러면.
차 한 잔 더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시간이 없어, 그래.
밥이 없으면 들어갈 필요가 없어서.
아, 선생님 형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야, 좀 이따 전화를 할게.
형 이거라도 드시면 방울토마토.
뭐, 뭔데? 아니, 아니, 아니. 방울토마토 먹을 시간이 없어. 아, 아, 일단 한 번 돌다가 전화할게.
네네네.
어.
나 너무 놀랬어.
아, 난 깜짝 놀랐어, 진짜. 아, 갈게. 어, 진짜 이런 일도 처음이네. 야. 어,
수고하세요 형님.
네, 수고하세요.
하여튼 고생할게. 네가, 어.
네.
<laughs> 와, 선배님 이게 뭐예요?
야, 깜짝 놀랐잖아.
와,
이벨 저벨 누르다 보니 별의별 만남이 다 있다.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아, 호동아.
예?
선배님, 저희
이야.
예?
방금
이게 만난 거 알아?
어?
방금 누른 집이 이휘재 선배님 집이었어요.
휘재집. 휘재야. 아, 휘재. 어, 진짜요? 휘재가 깜짝 놀라가지고.
받았는데 휘재가 받았어.
아, 휘재가 문을 나갔다니까. 누구세요? 그래서.
택배인 줄 아셨대요.
너, 어머 세상에 그래가지고.
밥 먹었대요?
아, 지금 와이프가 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집에 아무도 없대.
어. 아, 그 대박인데.
아니, 그러니까 너가 너무 짜고 치는 것 같아가지고 못 들어가겠더라고.
어.
미안해가지고.
저희도 너무 놀랐어.
휘재가 그, 와, 나 근데 와.
야, 진짜 이거 누가 짰다고 그러겠다, 이거는. 진짜.
뭐, 그, 그래서 슛돌도 찍었대, 집에서.
아, 진짜요? 세상에서.
아, 세상에나, 세상에나. 난 노래가 나올 줄 알았고. 우리 한 드릴게.
원영아. 아예 잘해.
어, 잘해 잘해.
어, 무대뽀야.
어.
무대뽀.
요.
어, 나 어, 이 앞뒤 전후를 구분하지 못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우 하겠습니다.
아.
정체도 안 밝혀. 그냥. 누군지 뭐 알, 알든 뭐 아무 관계도 없어. 그냥 그냥 뒤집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장원영인데요. 혹시 아시나요?
아이들 뭐라고?
저 가수인데요. 네. 지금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을 촬영하고 있어요. 네. 혹시 저녁 식사 하셨나요? 아, 아니요. 저희는 저녁에 밥을 안 해요. 아, 네. 죄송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겨...
아이 맞지? 그 킥이 없잖아. 대화가 없어. 그냥 그냥.
아니, 아니 딱 매뉴얼이 있구나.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아, 이게 뭐 아니야 없어.
<laughs> 안녕하세요.
상대방 감정 전혀 없어. 오로지 나.
밥을 먹어야 돼서.
밥을 먹어야겠다 질문만 해. 자, 한 대만 해봐.
예, 근데 요즘 행위 그 열여섯 시간 그 단식인가?
뭐, 뭐 그럼 뭐 간일 단식이가 뭐 그런 앞으로 아주 악영향을 끼치고 있어.
어. 그.
간헐적 단식이.
아,
어.
뭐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야. 근데
완납된 대로.
아씨.
어?
천천히 천천히.
안녕하세요. 저는 블락비의 피오라는 가수인데요.
아,
혹시 저 아시나요?
아.
모르세요?
천천히 그냥 조금 근데 처음이니까 당황스러우신데요.
저, 네.
아니, 아니.
예. 예, 안녕.
안녕하세요.
어, 우리는 피오동이라고 그래.
어, 저런 사람 산다.
아, 너무 알겠는데 너무 죄송해요.
예, 예. 아, 식사를 하셨어요?
아, 식사했어요?
네, 식사했어요.
아, 식사 안 하신 목소리인데, 그죠?
좋아하지 마. 들어 빨리 여기로 들어가야 돼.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그럼 여기로 빨리 들어가야지 우리가 기회가 많이 돌아오지.
그럼 이렇게 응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 어린이 안녕.
이 원영이는 게임하는 줄 알아. 이거 안, 안 되니까 와 좋아 좋아 그거 아니야.
제발.
아 그냥 휴지 집에 들어갈 걸 그랬어. 아 자꾸 후회되네.
여기가 안 받으니까 다른 호 해볼게요.
아니, 우리 이제 우리 이제 한번 주고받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예.
<laughs>
이리 와.
다른 데 갈까, 예.
다른 데 갈까요?
딴 데 가자.
이동?
안, 안 열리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잘한다.
<laughs>
너는 근데 하면서 왜 시시로, 시시로 웃냐?
아 웃음이 나지.
<laughs> 민망하니까.
이게 웃음이 나지?
예, 민망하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 간지러워요.
아니 어색하니까 웃음이 나는 거야.
어, 예.
그럼.
어, 간지럽고 막.
있어.
그리고 내가 조금 천천히 해.
네.
아, 너무 빨라. 그럼 저쪽에서 잘 못 알아들어.
알겠습니다.
아, 나 오늘, 오늘 이, 어, 어, 다 좋았어, 너.
사백삼 번 꽂혔죠?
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블락비의 피오라는 가수인데요.
어머, 함께 주시오네.
딩동댕! 우리 통과!
딩동댕! 똥가! 정말 똑똑하세요.
우리 피오 누군지 알아보시겠어요?
귀여워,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오, 자, 그러면 피오가 소속돼 있는 그룹 이름은요?
아, 블락비.
블락, 예!
예! 어디? 이 단계를 통과하셨고요. 마지막 단계입니다.
저, 예.
마지막 단계입니다. 저녁 식사 하셨습니까?
네. 했습니다.
저녁 뭐하고 드셨습니까?
혼자 물 말아 먹었습니다.
얼마나 드셨?
예, 목소리가 시원시원하십니다.
아, 어떡해. 나 진짜 피오 진짜 좋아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어.
다음 기회엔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한 끼!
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자,
감사합니다.
아, 이제.
가자.
아, 지금 시간이 지금 일곱 시 넘으면 큰일 나는데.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저 아이돌 그룹 아이즈원 장원영인데요.
네.
혹시 지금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을 촬영 중인데, 아니, 개소리가 자꾸.
자.
저녁 식사는 혹시 하셨나요?
아직 안 했는데 그 수학 과외 때문에.
아, 엄마 아빠한테 한번 물어보실래요?
저희 밥 한 끼만 같이 하고 싶어서.
어, 그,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요?
네.
예, 알았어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딱 원형이 떨어진 듯해 보이는데 개소리가. 아, 진짜, 아이고. 아, 진짜.
아이고.
아, 나 원영이, 아.
개소리.
성격 좀 있지?
아니에요. 큰 강아지의 울음소리여서 개. 큰 강아지의 울음소리였어요.
아.
제발 좀.
기대된다, 기대돼.
아, 네 맘대로 해.
어, 어.
안녕하세요. 저 아이돌 그룹 아이즈원의 장원영이라고 하는데요.
아,
내 거야, 내 거야 이런 노래 불렀는데요. 식사 혹시 하셨나요? 저녁 식사?
아니요.
어?
아.
안녕하세요. 저 이경규라고 합니다.
어?
네, 저 한끼줍쇼 어, 특집편 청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됐다, 됐어, 됐어. 뭐, 특집, 매운 특집이네.
어.
어, 문을 열어줘서 오라고, 오라고.
자, 이거 계속, 계속 열었어.
형이 다녀, 다녀서 그래, 형이 일단.
네, 들어갑시다.
우리는 하고 있어, 형이.
네.
혼자 해결하이소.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 저는 블락비의 피오라는 가수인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제이티비씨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 청담동 촬영 중이거든요.
그러세요?
네.
강아지가 저, 저, 저 마르티스예요?
말, 말티즈.
네네.
오, 형 어떻게 하셨어요?
아, 딱 그 소리가 마르티스 소리였어요.
오.
아, 예민하시네요.
예, 저도 저, 저, 저 강아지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예, 오늘 저 그 밖에 또 봄비가 참 멋지게 내리고 있어요.
어머니.
선배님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소연이에요.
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님.
서연아! 세상에! 그때 서연이가 왜냐면 그때도 출연했거든.
<laughs> 그니까 봤, 봤어요. 저 티비로 봤어요.
어, 나 아니면.
예, 안녕하세요. 깜짝 놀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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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만났다!
야, 바깥에 연예인 만났잖아.
아, 연예인 만났다! 연예인 만났다, 연예인!
와! <laughs> 우리가 그 저 청담동 촬영할 때마다 서연이 출연한다.
아, 너무 신기하네요, 진짜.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한 끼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잖아.
아, 그러니까 어떡하지?
피오랑 일단 저, 저 인사 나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소녀시대 아는 노래 하나만 불러주세요.
아, 뭐 소원을 말해봐.
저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청담동 일단 출연자 자격으로 지금 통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네.
어, 일단 자라를 끊고 부모님들과 한번 상의를 해보시겠습니까?
아, 제가 지금 완전히 민낯이에요.
그냥 예.
어,
그게 살아가는 이야기잖아. 사, 그래 소, 소녀시대 서연 말고 그냥 그냥 인간 서연을 우리가 보고 싶은 거지.
네.
식사 안 하셨죠?
아, 전, 저는 안 했죠.
자, 그러면 부모님과 상의를 해보시고 그다음에 오 분 있다 다시 제가 또 다시 그 호시를 누르겠습니다.
서현 선배님.
알겠습니다.
예, 이따 봬요.
네.
네.
이따 봬요.
야!
야, 잠깐만. 서, 서연이 엄마지?
서연이, 서연이. 근데 형님은 이제 시간 없으니까 다른 데 가세요. 이동을 해야 돼. 지금 오늘은 형님 이제, 이제, 이제 흩어져야 돼.
그래, 알아서 우린 가야 됐어.
지금 왜냐면 한 군데서 있으면 안 돼. 지금 아. 오늘은 시간이 지금 비가 오고. 형, 그러면 들어가세요.
어, <laughs> 몰라.
맛있게 드세요.
예능 꿈나무.
네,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이게 금방 어두워졌네요, 날씨가.
걱정하지 마. 어, 그럼. 에이, 그냥 휴진이 집, 집에, 집에 들어갈 그랬어.
응. 저기가 몇 층이죠? 저기 혼자만 불 켜져 있는데.
어디?
저기 맨 위에 층이 몇 호죠? 아, 안 받으시는 것 같아요.
안 받아? 이거 아무도 없지? 다른 데로 가자. 참나. 진짜 고생한다.
<laughs>
<laughs> 나의 요즘 이, 어?
아, 근데 진짜 절대 잊혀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라고?
이번 화가 절대 잊혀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야, 잊혀지면 안 돼. 들어가야 돼.
<laughs> 아이고.
어이, 켜져 있는 집이 없는디?
아, 배고파.
좀.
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이돌 그룹 아이즈원 장원영인데요.
천천히 천천히.
저 가수 장원영인데요.
네.
혹시 지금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을 촬영 중입니다.
아, 예.
근데 저녁 혹시 식사하셨나요?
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갈까요?
야, 그 뭐 이렇게 톡톡톡톡.
갑시다.
<laughs> 야, 너무 기계적으로. 아, 안녕하세요, 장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식사했습니까? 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야, 대면이 대박이다. 서현이하고 앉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진짜.
예.
주고 싶으신데 진짜.
자, 이제 서현 씨. 어, 아무런 말씀 하지 마시고 이제 모든 과정을 다 하셨습니다. 피어동의 식구한테 주시겠습니까?
아, 아 정말 죄송해요.
하나, 둘, 예?
죄송해요.
오, 노재송, 노재송!
아. 네, 노재송, 노재송.
완전 노재송!
네, 괜찮습니다.
잠깐 인사드리러 잠깐 나갈까요?
아, 그럼 잠시 내려오실래요?
잠시만요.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아, 고마워요.
안 계신다고 하지 않나요?
아, 그래서 서현이하고 같이 들어가면 좋은데.
아, 지금.
고객님인데요. 죄송합니다.
아.
예, 이해해. 어.
다 한 거 같지?
우리 옆동하고 헷갈려서 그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 제이티비씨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
어떻게 했나? 죄송해요.
아, 식사하셨어요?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교회 모임이 성경 공부 모임이 있어서
예.
아.
네.
다 눌렀다고? 와, 이랬던 적도 처음이다. 전체를 다 눌렀다. 한 빌라를. 야, 아까 여기 여섯 시 삼십 분 왔는데 지금 큰일이다.
맞아. 아.
일곱 시가 넘었어, 지금. One, one, two, three, four.
소원을
소원을 말해봐. 소원, 소원을 그렇게 말해.
아, 진짜 어떻게 저희 집 아시는 거 아니에요, 선배님?
아, 진짜 모르고. 근데 어떻게 우리가 청담동 할 때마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서영은이가 우리 한끼줍쇼에서 가장 다양하게 지금 이제 출연을 했어.
어.
어, 왜냐면 청담도 지나가다가 안 되는 이유가 뭐래요?
제가 혼자 살면 했을 텐데 죄송해요.
그렇지, 이제 부모님이 계시니까.
네.
네.
아, 일단 부모님 식사를 하셨고 제가 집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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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제가 먹던 거를 이제 진짜 좋아하는 것들을 좀 담아왔어요.
어,
그냥
어, 진짜
진짜요.
예, 너무 죄송해서.
어머, 어머, 어머.
어.
이 진짜 이거 꽃감도 그렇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이거 먹으면서 <laughs> 출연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요, 꽃감이.
그냥 그 구석에 앉아가지고.
아유, 아 그건 좀 그렇죠. 집으로 출출해야 되는데.
마음은 이미 지금 집에서 한 끼 먹은 거야.
네, 네.
아, 어떡해.
어, 아무튼 그러면은 어 이제 새로 또 이렇게 드라마 준비하는 거 잘 되고 어 대한민국 최고의 이제 가수에서 또 최, 대한민국 최고의 기쁨을 주는 국민 배우로 거듭나시기를 우리 피오동이 예, 기운을 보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가자! <laughs> 세라 고마워. 얼른 가볼게 그러면. 어, 어, 고맙습니다. <laughs>
나중에 한끼줍쇼 꼭 나갈게요.
그러게 또 <laughs> 두분 출연해야지.
그래요.
어, 세라 또 보자.
얼른 쉬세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여기도 아까 우리 했던 데잖아.
네.
그리고 경경이면 저쪽으로 하고 우리는 이제 반대쪽으로.
아니, 되질 않아.
아,
그지?
저기 불 켜져 있는데.
네트워크. 여보세요? 저 한끼 주세요 이경규라고 합니다.
방금 다 식사했 끝내.
아이고, 알겠습니다.
여기 불이 다 꺼져 있는데요?
순서대로 다 가자. 왠지 여기서 될 것 같지 않냐? 초기?
느낌이.
일단 천천히 가자.
네. 라스트.
아, 이동?
차차차.
원영아.
네! 아, 불 켜져 있다.
그래서 불이 안 켜져 있어. 그지?
어, 저기 켜져 있다.
너 쉽게 될 줄 알았어? 줄 알았어?
네, 저 쉽게 될 줄 알았어요. <laughs>
밥 냄새가 나긴 하는데.
아, 이거 찌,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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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찌개 냄새 아이가?
그죠? 진짜. 네. 아, 저, 밥 냄새가 나요, 여기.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어?
예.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는 블락비의 피오라는 가수입니다.
어머니 저녁 식사 하셨습니까?
지금 드시려고요?
인터폰이 잘 안 들리는데 저희도 올라갈까요?
어, 너무 갑자기 죄송해요.
그 우리가 원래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초인종 눌러서 이렇게 얘기 나누는 프로그램이거든요. <laughs>
아, 제가 지금 가족들하고 잠깐 의논해 볼게요.
예, 그러니까 충분히 의논해 보시고 오 분 있다 누를게요. 네. 너 의논해 보신대. 왜냐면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식사 도중에 상관없어.
네.
식사 끝나고 설거지만 안 끝나면 돼.
그러니까 아, 아 다행이네. 빗줄기가 막 굵어지고 있어 지금, 그죠?
가자.
여기는 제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저 개그맨 이경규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안 그래도 슈퍼 갔다 오는 길에 봤는데 너무 슬프게 저희 먹었어요, 저녁.
예. 예. 뭐라고요?
저녁.
아, 하셨다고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예?
너무 슬프게 저희 먹었어요, 저녁.
뭐라고요?
저녁.
아, 하셨다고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예?
아, 아이들이 안 먹었다고.
안 먹었어요.
뭐라고요?
들어오세요.
들어가라고요! 들어가라고요! 고맙습니다!
어, 어 문이 열렸대, 문이 열렸대. 어? 잠깐, 잠깐.
어?
문이 열어주신 거잖아.
나 인사해, 인사해. 네, 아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올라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해요.
뭐라고요?
아, 잘 안 들리시네. 네, 올라가겠습니다.
뭐라고요?
아저, 이경규 아저씨, 저희는 먹었지만 오늘 꼭 식사하고
네네. 예.
야, 이거 진짜.
아,
아, 이거.
oh my God.
일단 올라오라는 거거든. 여기서 안 받으시면 안 되는데.
가족들이 반대해가지고요.
아, 예.
아, 그래.
아니, 진짜 괜찮습니다.
네, 감...
다음 또 기회에 뵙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사십 분이니까.
이럴 수 없어.
비는 죽죽죽 오는데. 뭔 생난리야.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성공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못
아니요.
예, 예.
하셨어요? 아직 시간 전이에요?
예, 예.
그럼 올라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이들만 그냥 먹었는데 어른들은 아직 안 먹고 주인도 아직 안 왔어요.
예. 어? 그, 그, 괜찮아요?
저희 괜찮아요. 오세요. 밥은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그만 그만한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덟, 일 분 전이에요.
그러게요.
예.
시간을 보니까 오 분 전인 것 같아서 제가 이 프로 가끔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와, 진짜요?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안녕. 하이파이브! 하! 하! 들어가시죠.
우와. 우와.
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이거, 야. 오 분 전.
와, 일 분 전에. 우와. 야.
딸내미, 엄마 들어온다. 여기 지금 이경규님 같이 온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지금 갑자기 정신이 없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따, 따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아들?
암담했던 현실을 환한 빛으로 밝혀준 화이트톤의 모던하우스. 눈이 부시게 밝은 청담동 어느 가족의 저녁 속으로 들어왔다.
<laughs> 아니요, 그냥 추억으로 즐기시면 됩니다.
네네.
나중에.
아니, 너무 적극적으로 막 나.
그러니까요, 아니요. 아, 전, 아.
아니, 너무 감사했어요.
시간을 보니까 다 됐는데 비는 오고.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진짜 청담동을 우리 살렸습니다. 아.
도와드릴 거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도와드릴 거 있을까요?
예, 예.
괜찮아요. 편하게 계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아버님 여기 사세요?
예? 아, 나는 오늘 딸내 집에 그냥 저기 우리 손주들 보러 그냥 온 거고, 어, 우리 사위집이지 그러니까.
아, 잘 오셨어요.
아, 이 손자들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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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주 둘.
아.
예.
형, 언니 알아?
음, 나, 저는 아이즈원의 장원영입니다.
이야.
아, <laughs> 우리 우리 손주는 여기 청담.
야, 아이들 혹시 아세요, 어머니? 아, 그죠? 여기는 저 젊은 친구들한테 아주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걸그룹이죠, 걸그룹.
예,
네.
예, 예, 예.
환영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승승장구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넌, 넌 잘 될 것 같아.
이쁘시네. 예. 그 식사 뭐 지금 뭐 없을 텐데.
그냥 식사를 있는 거 그냥 해드릴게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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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애들 먹는 위주로 항상 해가.
아, 그러니까 괜찮아요. 예, 예.
네네.
아, 앉았어.
예, 예.
일단 앉아.
그러니까 따님이시죠?
네네네.
너무 미인이세요.
그죠? 너무 미인이세요. 어머니하고, 어머니하고
<laughs>
조금
닮으셔가지고.
네, 너무 미인이세요.
예?
과거에 저거 보면 아실 텐데요.
예?
말해도 되나?
아, 괜찮아요. 많이 뵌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많이 뵌 듯한.
배우나 뭘 하셨어요?
그건 아니고요.
예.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출신이에요.
아, 이래서 비 오는 날씨에 이 집에 아, 아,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날씨. 비 오는 날에, 아, 그죠?
아니요. 그래서 방송 놓은 지가 오래돼서
예, 예.
아,
예, 지금 아니긴 해도 그러니까 조금 좀 이 고생하시는 분들의 그걸 조금이라도 좀 알겠어서요.
예. 아시는구나. 예, 예, 예.
네, 네, 네. 할머니 해줘?
근데 오늘은 왜 비가 오는 겁니까?
<laughs> 알고 계셨었나요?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오늘은 밥이 식사 늦었습니까?
아니 어디 좀 갔다 오다가 좀 갔다 오는 분아 애들하고 어디 오래간만에 만나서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런 거 사달라고 그래가지고.
귀여워.
예, 예.
<laughs> 예,
그 봐, 내가 얘기했지.
네,
예,
운명적으로.
맞아요.
예, 예, 좀 늦었습니다.
저도 솔직히 안 믿었거든요.
왜?
예.
선배님 그때 그러실 때 아, 안 만날 것 같은데 이랬는데.
여기에서 그 한끼줍쇼가 저가 처음에 이거 일 회부터 보기 시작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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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에는 제 생각에 제가 그냥 시청자 입장에서 좀 무례한 이 프로그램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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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뜬금없다.
예, 예.
근데 이게 점차 점차 이제 횟수가 거듭해가면서 저희 시청자한테도 인식이 되고 또 거기에 전해지는 메시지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어머니, 식사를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냥 집에서 먹는 아이들 반찬하고
계란, 계란찜 해요.
계란찜?
이건 오래된 거예요.
응, 응, 응.
오래된 거예요. 이거 빨리 냉장고에 넣으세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가만 있어봐.
이건 오래된 거예요.
저기, 아니, 저, 집에서 재고 정리하면서 정리하세요.
계란찜 좀 하게.
제가 다 먹어버릴게요.
아니.
아이들의 최애 반찬 계란찜과 오리고기가 맛있게 익어가고
반찬만 좀 옮겨드리면 되겠다.
네.
마늘 좀. 마늘 엄마가 짜주는 거.
원영이 준비된 반찬을 나르자
갓김치도 뭐, 벌써부터, 벌써부터 뛰어다닐 텐데.
첫째 아들도 거들어 식탁을 닦고 막내 아들도 소스를 준비하며 손을 더한다.
누나가 할까?
집게 아까 큰 거 있었는데?
몇 반이야? 이 반이야. 아.
오 학년, 오 학년.
혹시 꿈 있어? 꿈이 뭐야? 아직 없나? 얼마 전에 했어. 아,
그런 꿈 말고 네가 이제 하고 싶은 희망이 뭐냐 이제 그
장래 희망
그래.
장래 희망이 뭐냐 이제 그 얘기야.
있어? 음,
아, 멋있는 사람. 멋있는 사람. 어. 약간 사고방식부터 진짜 남다른 것 같아요.
아우, 멋있잖아.
네, 멋있어요.
사실은 오시기 전에 우리는 중국 시설 시키, 시키려고 했는데 그 직전에 오신 거예요.
예, 예, 예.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아버지 이건 어디가 나요?
십오 분 늦었으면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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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만났지.
너 짜장면, 짜장면이 좋아, 이게 좋아?
짜장면.
<laughs> 애들이
미안하다. <laughs> 짜장면 먹을 수 있었는데 우리가 갑자기 오는 바람에.
이게 더 좋아.
그 사이 짜장면도 익게 해줄 노란 계란찜과 스모크 향 가득한 오리고기 완성.
어머니, 이제 이거 열까요?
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손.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뽀시래기들의 협동으로 상차림이 완성됐다.
아직 먹으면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좀 관리해라. 다 됐죠? 예, 예. 사진 한 장만 찍겠습니다.
국도 없네.
자, 여기 청담동에서 저희가 일 분 남겨놓고 오 분 남겨놓고 들어왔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갑자기 저희가 찾아온 거 치고 엄청 훌륭하신 것 같아요. 솜씨가. 엄청 진수성찬인데?
한끼줍쇼 성공입니다.
이 한 끼는 어른들과 아이들이 모두 좋아하는 극호 반찬으로 이루어진 청담동 삼 세대 통합 밥상이다.
자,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
예, 예, 미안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